안녕하세요, 해수마미입니다. 오늘은 블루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블루탱은 니모를 찾아서의 도리로 불리는 물고기이기도 하죠. 해수를 하시는 거의 모든 분들의 수조에서 흔히 키우게 되는 종입니다. 이 물고기는 눈에서부터 시작해서 꼬리까지 붉은 검은 자국이 있는 푸른 몸의 물고기입니다. 놀라울 정도로 아름답고 거의 모든 해양 수족관에 어울리는 평화로운 종이지만 다른 이름으로는 surgeon fish, 외과의사 피시라고도 불리는데 블루탱의 꼬리 지느러미에는 아주 심한 고통을 줄 수 있는 독소를 가지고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블루탱은 청소년기에서 약 0.5인치에서 어른이 되면 최대 30cm까지 자랄 수 있습니다. 적정 온도는 23도에서 27도이며 pH는 8.1에서 8.4, 최소 300m 이상 수조에서 기르는 것이 좋으며 700m 이상 수조에서는 완전히 자랄 수 있다고 합니다. 암수 구분은 결정하기 어렵지만 수컷보다 암컷이 더 크다고 합니다. 산호초 안에서 생활하고 특히 컬리플라워 산호초에서 숨는 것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해조류나 생선알, 건조된 음식 등 여러가지 음식을 먹이로 합니다. 그리고 블루탱은 해조류를 먹음으로써 산호가 과도한 해조류로 인해 질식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보통 수조에 있는 물고기들과 평화롭게 지내는 종이긴 하지만 같은 종이 있을 경우 공격적으로 될 수 있으므로 수조당 한 마리씩 보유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만약 블루탱이 수조에 한 마리 이상 있을 경우 평화로운 성격을 가지고 있어야 하며 음식의 경쟁자가 되면 안 되므로 충분한 먹이 공급이 필요하답니다. 블루탱의 등뼈에는 독소가 들어있지만 포식자와 마주쳤을 때 옆으로 누운 채 죽는 척을 하는 연기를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가정에서는 번식이 전혀 불가능하며 야생에서의 산란기에서는 산호 위에 약 4만 개의 알을 방출하게 되는데 방출 후에는 부모들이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 26시간이 지나면 알이 부화하게 되는데요. 야생에서는 수명이 30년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블루탱의 특징이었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